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94쪽에 있는 내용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걸 왜 안 지웠냐면 이게 어?
또 써먹으려고. 재활용.
재활용도 있고 좀 비교를 해야 돼서.
아.
맞죠? 다시 한번. 어쨌건 이온화 에너지 70% 내용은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뭔지, 주기성 보고, 그 다음에 주기마다 예외, 이게 이제 한 7, 80% 문제인데, 자, 그 다음 내용이 뭐냐면 95쪽에 자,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가 돼 있을 거야. 자, 이온화 에너지 밑으로. 자, 요것 때문에 니네 어렵습니다. 순차적 이온화 자, 에너지라고 이렇게 자, 적어놓고 시작을 할 건데, 야, 봐봐. 예를 들어서 갑니다, 이제. 만약에 원자핵이 이렇게 있는 자, 원자에서 자, 최외곽의 전자가 하나, 자, 껍데기가 이렇게 세 개가 한번 자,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
네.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전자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다라고 칩시다. 그럼 당연히 안쪽에는 이미 10개가 있겠죠? 얘 원자번호 몇 번이야?
13번.
얘 원자번호 13번이면 바로 이해되지?
네.
필가 맞아 안 맞아?
네.
그치? 그러면 내가 얘를 전자를 떼어낼 때를 자, 계산을 그러니까 이거 측정을 했더니 만약에 100이 나왔다고 한번 해보자.
네.
그러면 자, 이제 얘가 없는 상태면 얘는 이제 AL 그냥 1 플러스 되는 거지.
네.
내 말 이해되냐? 자, 봐봐. 지금 알루미늄에서 내가 뭐 할 거냐면 Al 플러스로 만들어 버렸단 말이야.
네. 네.
그럼 여기 Al 플러스는 이제 현재 없는 상태야.
네.
그쵸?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여기 전자를 또 한번 떼려고 할 거야. 그럼 이때는 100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쓰일까요? 조금 쓰일까요? 같을까요?
조금.
조금 쓰인다?
많이.
이미 뺏겼으니까 좀 준비한다? 뭐 그런 건가? 더 많이 쓰일 수밖에 없지.
몰라요. 네.
왜요? 그러니까 왜?
양성자 더 많아.
자, 만약에 얘가 전자가 하나 없어져 버리면 크기가 어때?
네.
크기가 작아지잖아.
줄어들어요. 같은 거 아니에요? 껍질이 껍질이 유효전자가 더 커지잖아.
봐봐봐. 전자수가 줄어들면 크기는
아.
다시 전자수가 껍질은 같은데 전자수가 많아지면 부풀어 오르니까 부피가 그러니까 크게 커진단 말이야.
아.
근데 전자가 어쨌건 하나라도 사라지게 되면 유효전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 점차 조그매진다고. 그래서 첫 번째 전자를 뗄 때보다 두 번째 전자 뗄 때가 훨씬 더 어렵다는 거야.
네.
이해되니?
네.
그래서 값을 대충 했더니 예를 들어서 한 400쯤 든다라고 치자.
네. 너무 큰데?
한 이 정도 들어요. 오케이. 그 다음 뭐 단위는 없어. 세 번째로 여기 있는 전자 뛸 때를 자, 선생님 편의상 이게 좀 구분하자. 첫 번째 뛸 걸 내가 E1, 두 번째 뛰는 걸 내가 E2, 세 번째 뛰는 걸 내가 E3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세 번째 전자 뛸 때는 당연히 에너지가 더 많이 들겠죠? 그래서 한 900쯤 든다라고 치자. 뭐 그런다 치자. 그러면 이제 최외곽 세 번째 껍질에는 전자가 안 남아있을 거 아니냐. 즉 A를, 자, 이거 A, 뭐냐 이거. 알루미늄을 Al 플러스로 만들고 얘를 Al2 플러스 만들고 얘를 지금 Al3 플러스를 만든 거란 말이야. 그래서 A를 Al 플러스로 만들 때 내가 그냥 E1이라는 에너지가 흡수된 거고. 맞니?
네.
얘가 2 플러스 될 때 E2가 흡수된 거고 얘가 3 플러스 될 때 E3가 흡수된 거란 말이야. 이 상황이 이제 끝났을 텐데 이 미친놈이, 제가 이해되고 있어?
네.
미친놈이 그 안쪽 궤도에 있는 전자 하나를 한번 또 떼려고 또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를 뗄 때를 내가 E4라 합시다.
네.
그럼 얘는 대충 한 얼마쯤 될 거 아니야? 예상.
2000.
2000?
네.
2000 또 5000.
5000.
오, 비슷해. 또 약
오.
7500. 7500.
2만쯤 들어요.
와. 비싸네.
비슷하죠?
와.
왜 이렇게 확 차이 나죠?
왜냐하면 전자껍질이 줄어서.
그렇지. 무슨 말이냐면 자, 앞에서 얘네 세 개는 여기서 뗐는데 이제는 한 번 더 들어가서 떼야 돼. 크기가 존나 줄지.
네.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쓰이는 거야.
음.
이해되니?
네.
네.
오케이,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자, 여기 미지의 어떤 원소가 있어. 근데 얘가 뭐 몇 껍질이 모르겠어. 전자 몇 개 모르겠어. 그래서 뭐냐면 전자를 떼보기 시작하는 거야. 하나 뗐더니 100, 두 개 뭐 한 400, 세 개 한 900, 네 개 한 2만. 그럼 얘는 최외곽의 전자가 몇 개 있다는 뜻이야? 세 개 있다는 뜻이잖아.
세 개.
그래서 최외곽 전자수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형태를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르는 거야.
오. 대박.
진짜 어렵지 않죠?
어려워요.
어?
네.
기세야. 지금 여기 값을 다 정해준 거잖아.
랄랄라.
예를 들어서
예.
에너지는 어떻게 구해요?
아, 이 갑자기.
구하는 방식 따로 있지.
원자 보이지도 않잖아요.
어? 그래서 하나로 하는 게 아니고 뭐 단위가 뭐 몰 per 뭐 그러니까 키로 줄 per 몰 막 이게 있어.
보이지 않잖아요.
뭘 만나 머리가 아파.
그래서 그거는 안 해. 단위는 필요 없어. 어쨌든 비교만 할 거야, 비교만.
아,
자, 그런데 자, 오늘의 가장 어려운 문제다.
네,
자, 여기 칠판에 쓰여 있는 걸 이용해서 어려운 걸 해야 되거든. 내가 과연 뭘 하려고 할까요?
이온화 에너지.
이온 에너지 했잖아 지금.
아, 앞에 이제 표현 분야는 거요.
아니야. 이건 책에 안 나올 수도 있어.
없네요. 없는데요.
뭐냐면, 자, 내가 지금 요 그린 요 이온화 에너지 그래프는 첫 번째 전자 하나 뗄 때의 이온화 에너지지.
두 개 돼요?
그럼 이제 두 개, 세 개 뗐을 때의 이온화 에너지를 다 비교해야겠네.
그럼 걔네들도 예외가 있을까 없을까?
있죠.
있죠. 자, 시작합시다.
와, 이 못 쓰고 싶은데?
아,
<laughs> 완전 극혐이야? 자, 우리 한번 연습. 자, 보세요. 리, 베, 붕, 탄, 질, 산, 플로린 한번 해볼게요. 자, 리튬은 전자가 3개, 베릴륨은 4개, 붕소는 5개, 탄소는 6개, 얘는 7개, 8개, 9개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었어.
네 개, 다섯, 여섯 개,
그러면 얘는 우리가 그래프로 그렸을 때 어떻게 됐냐면, 보세요. 리, 베, 붕, 탄, 질, 산, 풀. 맞습니까? 다시 한번.
네,
리, 베, 붕, 탄, 질, 산, 풀. 요렇게 간 게 제1 이온화 에너지였어.
네,
자, 이제 자, 보세요. 제2 이온화 에너지 볼 거야. 그러면 제2 이온화 에너지란 뜻은 전자 하나 이미 날아간 상태지.
네,
그러면 Li가 아니라 Li 플러스. 맞냐? Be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N 플러스, O 플러스, F 플러스. 우리 얘 한번 봅시다. 자, Li 플러스 전자 몇 개 있냐?
두 개, 두 개요.
2개. B 플러스는
네 개,
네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개, 다섯, 개, 여덟.
오! 잠깐만.
잠깐만.
전자 배치는 그러면 하나씩 밀리는 형태 그리면 되지 않냐?
아홉. 오, 맞아요.
맞잖아.
네,
어쨌건 요렇게 되는 거는 결국 총 전자 개수가 중요한 건데, Li 플러스가 그러니까 원자가 됐건, 자, 원 플러스 이온이 됐건 전자수만 따지게 되면 비교해서 똑같이 그림을 그리면 된다.
네,
이 말 이해되니?
네, 예,
그러면 얘는 자 보자. 얘가 리튬처럼 생각하면 되겠다.
네,
맞니?
네,
그러면 얘는 자 베릴륨 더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 에이씨, 다시. 좀 이쁘게 다시. 자, 다시. 베릴륨이 처음 시작이 되는 거야. 얘가 리튬 되는 거야. 맞냐?
네.
그래서 얘가 여기서부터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이렇게.
리튬,
이해돼? 다시 한번 봐봐. 여기 베릴륨 플러스, 붕소 플러스, C 플러스, N 플러스, O 플러스, F. 자, 플러스라고.
리튬 어떤 리튬.
어? 이제 해야지.
리튬은 쭉 올라가겠네.
그러면 리튬, 그죠? 리튬은 전자가 두 개밖에 없어. 그럼 얘는 헬륨하고 똑같기 때문에 리튬은 여기 있겠네.
아, 네.
이렇게. 얘는 쭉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겠다.
I got it.
You got it?
Yeah.
그러면 이게 만약에 자, 얘가 제1, 얘가 제 1. 자, 이온화 에너지의 자, 주기성이었어. 그럼 얘 뭐라 부를까?
A.
제2 자, 이온화 에너지의 주기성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내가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제3, 제4, 제5, 제6 다 할 수 있겠네.
네.
대신 조심할 건 뭘까?
하나씩 땡겨요.
땡기는 것도 예외 부분 제발 잘 봐둬라.
아.
그러니까 예외 부분 그냥 없이 생각해버리면 진짜 큰일 난다. 맞니? 그래서 수능에서는 여러분, 수능에서는 현재 제3 이온화 에너지까지가 지금 나오는 추세고요. 그쵸? 요번 6평에서는 제2 이온화 에너지까지 나오긴 했어. 그럼 당연히 내신에서 뭐가 나올까?
제2.
제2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제3까지 나오면 좆대봐라 하고 내는 거지.
조금 선 나온다.
좆대봐라. 그래서 나오는.
걔네.
알겠죠?
네.
자, 솔직히 말할게. 어려운 거 없죠?
아니요?
아, 물론 헷갈리는 거 있지, 헷갈리는 거. 헷갈리는 거 있지만, 야, 진짜 양적 관계 할 때보다 얼마나 개꿀이냐. 그래서 내가 이걸 왜 안 지웠냐면 저거를 한번 비교하라는 거야.
아, 큰 그림.
아주 큰 그림이지. 계획된 수업. 알았죠?
네.
자, 필기합시다.
필기합시다.